할렐루야.
아멘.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늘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무엇을 어떻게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감사가 될 수 있고 또 온전한 축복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하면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옥합을 깨뜨리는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아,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어, 저는 먼저 그 유래를 생각하고 어, 함께 그 의미를 알려고 합니다. 천육백이십 년 청교도들이 영국의 국교, 영국의 이, 어, 종교가 뭐냐면 국교라고 그러는데 성공회예요. 근데 성공회 분리파에 속하는 사람들이 박해를 견디지 못했어요. 그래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네덜란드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서도 아르미니아우스 파의 반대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 그들은요, 그곳에서 다시 그 아르미니우스 이 그 파의 박해를 받다 받다 다시 십이월 달 한겨울에 메이플라워호 배를 타고요, 미국 북미 매사추세츠 주에 백두 명이 상륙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익숙지 않은 기후, 풍토병, 또 먹을 것이 없던, 없어서 굶주림, 이것들과 싸웁니다. 싸우면서 그곳에 살아가고 있는 인디안들로부터 옥수수 키우는 거, 호박 키우는 거, 이런 것들을 배워가지고 거기에서 처음으로 가을에 수확을 해요. 옥수수와 호박을 수확을 해가지고 그 고마움이 얼마나 컸던지 그것을 기념해가지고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에 추수감사제로 그들은 지켰습니다.
그것이 천팔백팔십사 년 한국의 복음이 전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전해지게 되었는데 우리들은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아는 추수감사절의 유래이고 역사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가지고 시내 광야에 머물 때에 모세를 통해 가지고 계명을 주셨는데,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삼 대 절기를 지킬 것을 명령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보면 애굽에서 출애굽한 것을 기념해 가지고 칠 일 동안 무교병의 절기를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밭에서 수고하고 애써 키운 첫 열매를 감사해가지고 맥추절을 지켜라 하고 명령했어요. 그리고 한 해 동안 수고하고 거둔 연말에 밭에서 거둔 것을 감사하면서 수장절을 지켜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명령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만 먹고 살았기 때문에 이 절기를 지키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마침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간, 들어가가지고 첫 농사를 지은 그때부터 맥추절도 지키고 수장절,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됐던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이 베다니 문둥병자 시몬의 집에 가셨을 때 일어난 사건이에요. 이 시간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 이하에 기록된 막달라 마리아가 나오는데, 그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기름을 부은 사건과는 별개의 사건이에요. 이게 전혀 별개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 사건은요, 갈릴리에서 있었던 사건이었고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베다니에서 있었던 사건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잘 구분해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이 여자의 이름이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여자의 이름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 반면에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라고 기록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마리아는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부어드렸어요.
순전하다, 순전한 것이란 뭘까? 그 말은요, 당시에 사용하던 말, 그 향유인데 대개 이 포도주의 원액을 가지고 희석을 해가지고 만들어요. 근데 이 마리아가 가져온 향유가 그 향유가 아니고요, 순수한 고급 향유였다는 거예요. 이 향유는요, 인도라는 나라에서 그곳에 히말라야 산에서 스스로 나는 그 나르도스 타키스라는 식물에서 생산되는 값비싼 향유인데 그 시가가 그 한 이 옥합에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 나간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대단히 비싼 향유인 것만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 오늘 아가서를 잠깐 봤는데 어, 솔로몬이 지은 아가서에는요, 사랑의 향기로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나드 향에 대한 언급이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또 본문하고 또 누가복음 칠 장 사십육 절에서도 보면은 귀한 손님이 오면은 향유를 머리에 발라주는 전통적인 관습이 있어요. 싹 발라줘요. 마리아는요, 이 향유를 예수님께 발라드리기 위해서 옥합을 완전히 깨뜨렸다고 그랬어요. 이 옥합은, 옥합에 향유를 모아두는 것을 왜 모아두냐면 아가씨들이 결혼할 때 결혼 자금으로 쓰기 위해서 모아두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요, 이 옥합을 깨뜨렸다는 데 관심을 가지고 오늘 함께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자, 마리아는요, 오늘 이 마리아는 인류 최초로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 되었어요. 그 마리아가 어떤 여인이었을까? 마리아는요, 나폴레옹 같은 영웅도 아니고요, 필리핀 이멜다 여사 같은 정치인도 아닙니다. 영국의 잔다르크나 우리나라의 유관순 같은 독립투사도 아니에요. 당시 빌라도 총독이나 헤로당의 영부인도 아니었어요. 아주 평범한 한 여인에 불과합니다. 베다니 마을에서 언니들은 마르다의 동생 나사로를 나사로와 함께 살아가는, 어렵게 살아가는 아주 평범한 여인에 불과했었어요.
그러나 자기 생활에 충실했고요, 오로지 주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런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셨을 때에 언니 마르다의 책망을 들으면서도 오로지 주님의 말씀만을 사모했습니다. 온 세상이 다 주님을 버린다 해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여인이었다는 겁니다. 또 마리아는요, 가난했지만 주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이라도 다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여인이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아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낭비라는 말이 있어요. 어, 헨리 박사가 쓴 사랑의 선물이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는, 들어본 이야기일 거예요. 그 이야기의 내용이 어떤 거냐면 성탄절에 가난한 부부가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선물할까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줄이 끊어진 낡은 시계를 팔아가지고요, 아내의 긴 머리를 묶어줄 수 있는 머리핀을 샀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는요, 이십 년간 고이 길러온 이 아름다운 머리를 잘라요. 그리고 그 머리를 팔아가지고 남편의 끊어진 시계줄을 삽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어요? 시계 없는 시계줄이 무슨 소용이 있고요, 머리 없는 머리핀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두 부부는요, 그날 밤 밤새도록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랑은 이와 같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옥합을 깬 여인은요, 요한복음에는 마리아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복음에는 큰 죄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기록에는 보면요, 간음하다가 잡혀왔던 여인이었다고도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확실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요, 향유를 조금 몇 방울만 주님께 발라드리는 것이 아니라 옥합을 깨뜨려서 통째로 전부를 주님의 머리에 부어드린 것입니다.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린 것에 대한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은요, 몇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과거를 청산하는 결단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옥합에 향유를 쏟지 않고 옥합을 깨뜨렸다, 깨뜨렸다는 것은요, 미련을 없애기 위한 거예요. 옥합을 남겨두면요, 돈 생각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이고, 조금만 할걸, 이 생각 난단 말이죠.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과 야고보는요, 예수님께 부름을 처음에 제자로 부름을 받았을 때에 이들이 어부인데 배하고 그물을 다 내버려 두고요, 그냥 순순히 예수님을 따랐어요. 또 제자 중에 레위 마태가 있는데 그는요, 이 세무쟁이에요. 그래서 세관에 앉아가지고 세금을 거두고 있다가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만약에 제자들이 배와 그물을 그냥 두었다면 미련 때문에 사명 감당을 아마 하지 못했을 겁니다. 사람은요, 죄악의 미련을 남겨두면 언젠가는 다시 범죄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주님이 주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명예와 권세와 지식까지 모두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그랬어요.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요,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뒤 돌아보지 마세요. 롯의 아내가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탈출해가지고 피신을 하라고 하는데 그곳에서 지나면서 온갖 부귀영화 누리고 온갖 나쁜 짓 하면서 즐기던 그것이 생각나서 뒤를 돌아봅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소도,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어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의의 면류관과 생명의 면류관, 이것을 위해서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 우리들은요, 주님이 부르실 때에 뒤돌아보지 말고 미련 없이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요한계시록 삼 장에 기록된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인들처럼 미지근해서도 안 되고요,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머뭇머뭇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물쭈물하면요, 마음이 변해요. 그래서 마음의 결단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람이 오래 두고 생각하면요, 마음이 변해요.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성, 이, 그 부부가 있는데 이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밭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이 밭을 팔아가지고 오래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 헌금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막 우물쭈물 하다 보니까 사탄이 그의 마음에 쑥 들어갔어요. 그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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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남겨. 반만 내. 뭐 이러면서 사탄이 계속 시험을 합니다. 결국은 시험을 당합니다. 여러분, 신앙에는요, 결단이 필요합니다. 머뭇머뭇, 머뭇머뭇 하면 안 됩니다. 주일 성수를 하는 것이나 새벽 기도하는 것이나 헌금하는 것이나 봉사하는 것이나 충성하는 것 모두가 결단력이 있고 푯대를 향해서 전진해 나가는 추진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첫 번째 생각은요, 성령의 생각. 두 번째 생각은 사람의 생각. 세 번째 생각은 사탄의 생각이다. 첫 번째 생각은 누구 생각이요?
성령.
성령의 생각. 두 번째 생각은 사람의 생각. 세 번째 생각은 사탄의 생각이래요.
여러분, 단 한 번의 마지막 기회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마리아에게 있어서 주님 앞에 기름을 부어드리는 그 일이야말로 최초이며 마지막 기회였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것은 평생 언제든지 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 나드 향유를 부어드리는 것은 마지막 유일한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이 기회야말로 칭찬받을 기회이고 역사에 남을 기회였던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요, 천하의 범사가 때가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지금은 은혜 받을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앞날을 결심하는 소망의 순간입니다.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릴 수 있었기에 두려움 없이 주님을 떠나, 따라서 골고다에 올라갈 수 있었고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말씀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십자가 밑에서 운명하시는 예수를 지켜볼 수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마리아의 옥합은요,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예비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장례를 예비하는 줄 몰랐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하는 결과를 낳게 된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하지 못했고요, 사랑하는 제자 요한도 이렇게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극진히 사랑하는 평범한 한 여인에 의해서 이루어졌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마리아처럼 평범한 주님을 사랑하는 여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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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름다운 이 행위는요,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 찬연하게 빛났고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을 성경의 기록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기사를 읽고 은혜 받고 거듭난 사람이 수만 수천이고요, 수도 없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과연 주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옥합을 깨뜨릴 수 있, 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깨뜨려야 할 옥합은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가 깨뜨려야 할 옥합은 과연 무엇일까? 오늘날 우리들도요, 마리아와 같이 우리들이 간직하고 있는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옥합을 깨뜨려야 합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들의 첫 번째, 우리들의 고정관념을 깨뜨려야 합니다. 우리들의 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잘못된 고정관념과요, 잘못된 사고방식과 지금까지 잘못 생각해온 우리들의 생각, 그리고 이만하면 되겠지 하는 자신의 신앙의 자만심을 가지고 있는 거 다 깨뜨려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들의 나쁜 습관 다 깨뜨려야 합니다. 사람들은요, 한번 습관되어진 것은 쉽게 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의 잘못된 습관 때문에 자신의 건강은 물론이고 자신의 소중한 가정이 불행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도박 습관을 끊지 못하고요, 폐가 망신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마약을 끊지 못해서 파멸하는 사람도 있어요. 요즘 청소년들이요, 본도 흡입, 또 호기심으로 시작한 음주와 흡연 때문에요, 가정은 자신은 물론 가정까지 파멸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처럼 우리들도요, 나쁜 습관에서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또 있어요. 우리들의 잘못된 신앙도 깨뜨려 버려야 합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회개와 거듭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은 지금 생각하기를 자기의 신앙생활이 어느 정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에 비추어 볼 때에 잘못된 것이 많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이럴 때 잘못된 것을 고치고 돌아서야 합니다. 성경을 거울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네 번째는요, 자신을 지배하고 있는 것들을 깨뜨려 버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돈의 지배를 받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명예의 지배를 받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권력의 지배를 받고요. 어떤 사람은 여성의 지배를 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성의 지배도 받아요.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깨뜨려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병아리가요, 햇빛을 보고 세상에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달걀 껍데기를 깨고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햇빛을 볼 수 있어요. 한 생명이 이 땅에 태어나서 응애하고 고고지성을 지르려면 어머니의 태에 연결된 탯줄을 끊어야 새로운 생명으로 새 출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정리할 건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옥합은 반드시 깨어져야 합니다. 아멘. 그래야 옥합 안에 고이 간직된 향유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단단한 껍질로 쌓여있는 호두나 은행과 같은 견과류도요, 그 껍질이 깨어져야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이 과연 무엇일까? 무엇이 지금 주님께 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의 장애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장애 요소를 깨뜨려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이, 향유가 흘러나올 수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부서지고 깨어질 때에 비로소 주님은 기뻐하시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 맑은샘교회 성도 여러분들은요, 베다니 마을의 마리아와 같이 자신의 생명과 같은 옥합을 깨뜨리는 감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진정한 감사가 있는 곳에 마리아가 받은 축복과 같은 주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자신이 지금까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것들과 또 지금까지 말 못해서 온 것을 과감하게 깨뜨려버리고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고 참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라옵는 것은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